세우는 거 별거 없는 게 f prime t 하고 x 마이너스 t 플러스 f t는 y. 뭐예요 이게? 라고 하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임의의 한 점을 이제 t라고 두고서 그 점에서의 기울기는 f prime이 되는 거고 걔가 반드시 누굴 지나냐면 t, ft를 지나는 거니까 식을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미분 때리면은 4에 2에 4t x 마이너스 t 플러스, 왜냐면 한 점이니까.
4 아, t로.
그래서 2에 4t. 그래서 이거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뭐 뻔한 게 빵 넣으면 1이고 그럼 여기 넓이를 뭐 사실 구하라는 거랑 뭐 똑같죠. 그쵸? 그래서 아, 원점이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딱 맞네. 요렇게 뭐가 되냐면 여기 원점을 반드시 지나는 거니까 높이는 필요 없구나. <laughs> 어쨌든 그래서 t까지의 적분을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이 식이 누굴 지나는 거냐면 빵 컴마 빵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x하고 y 다 각각 뭘 넣으면 돼요? 빵 컴마 빵. 왜냐면 이거 빵 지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4t에 2에 4t 는 마이너스 2에 4t가 되는 거니까 슝, 슝, 슝. 따라서 4t가 뭐가 되냐면 1이 되는 거니까 t는 4분의 1. 따라서 4분의 1까지 이제 적분을 하면 되는 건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투투투투 나는 요렇게 하는 거 추천이요. 뭐냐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을 그냥 빼는 게 그게 조금 더 뭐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합시다. 그렇게 하면은 2의 4x승을 그 뭐냐 적분을 하면은 걔가 뭐가 되냐면 2의 4x승 되고, 그쵸? 그 다음에 뭐가 튀어나가죠? 4x를 t로 치환해서 적분해야 되는 거니까 dx 4dx니까 4분의 1, 그러니까 4분의 1이 튀어나가는 거구나. 그쵸? 4분의 1에 그 다음에 여기다 어차피 2에다가 4분의 1 넣을 거니까 2 빼기 빵이니까 1.
2 1.
아, 요게 이제 그 여기 넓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빼기 누굴 뺄 거냐면은 삼각형의 넓이니까 그러면 8분의 1 바로 할게요.
4분의 네.
8분의 1 곱하기 2에 그냥 2다. 그쵸? 맞죠? 그래서 8분의 1에 2가 되면은 얘가 8분의 1, 2 빼기 4분의 1 뭐 이렇게 되는 거네요.
2.
근데 이거를 통분해서 해야겠죠? 그러면 8분의 2 빼기 2가 되는 거라서 답은 5.